안녕하세요. 오늘은 진흥원의 전통문화예술작품 공모전을 소개할게요. 전통문화예술작품 공모전은 2017년 시작되어 연 2회로 진행되었고 2020년 상반기 5회를 맞이하네요. 전통문화예술작품 공모전은 한복, 자수, 규방, 나전칠기, 도자, 조각, 그림, 서예, 장신구, 전통머리 등 전통을 표현하는 모든 부문의 작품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모전에서 입상한 출품작들은 인천시청 중앙홀에 전시되어 모든 방문객들께 무료 관람으로 제공되고 있답니다. 이는 문화생활의 질을 높이고 입상한 작가들과 작품을 홍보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잠시 멈춤을 시행하고 있어요. 우리 진흥원의 원서 접수와 출품은 온라인 접수로 이루어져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있으며 6월로 공지된 전시는 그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원활한 관람이 불가능할 경우 우리 진흥원은 녹화 영상과 실시간 중계로 여러분들께 전시작들을 공개할 거예요. 전통문화예술작품 공모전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